자, 오피셀. 국산 단편 게임이고 공포라고 합니다. 비빕. 그렇답니다. 나이트 원. 오늘은 당신이 마지막으로 남았다. 어서 일하고 집에 가자. 일 시작하기 전에 커피와 다과 챙기기. 커피와 다과는 휴게실에 있다. 오, 야, 이거 쯔꾸르 맞아? 오. 휴, 휴, 휴게실이 어디야? 저, 저기요? 오, 야, 이게 쯔꾸르래. S 선배 뭐 어쩌고저쩌고. 아니, 아니, 근데 휴게실이 어딘, 어딘데요? 퇴근, 아, 여기 퇴근하는 길이구나. 아, 이거 좀 읽게 해주실래요? 이쪽이 휴게실인가? 청소도구. 유선배 작업. 여자 화장실 문. 부장님 사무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자리로 돌아가 서류 작성. 아이씨. 야, 이거 어지럽다. 잠깐만. 내 자리 어디에요? D 선배 작업. 내가 여기서 나왔나? C 선배. 이런 씨. 내 여기서 나왔지? 그래, 여기군. 서류 작성? 이건가? 음. 다 정리했다. 휴식 겸 화장실 다녀오기. 저쪽이 화장실이지? 남자 화장실 문이다. 얘 여자인가봐. 맞네. 뭐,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메일 보내기. 시원하게 싸셨네. 하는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메일 보내야 한다. 어, 야, 이런 게임인지 몰라서 나 좀 멀미 나는 것 같아. 기다려봐.
메일을 다 보냈다. 쓰레기 버리고 집에 가자. 목표 쓰레기 버리기. 커피와 다과. 조작법. 음. 내 쓰레기통. 쓰레기가 어딨다염? 커피와 다과가 쓰레기인가? 그건 아닌데. 잘 정리된 서류. 가지런히 정리된 파일. 업무용 컴퓨터. 내가 담당하는 전화기. 쓰레기통. 가자 뭐 집에. 아니 쓰레기가 어딨는데. 지금 쓰레기 버리고 퇴근하기라고 하지 않았었나? 의자. 쓰레기가 따로 있나? 소화기 이다. 아, 여긴가? 아, 내, 내 저 쓰레기통 말고 사무실 쓰레기통. 아이씨. 회사 쓰레기통. 퇴근하기. 아이, 좀 퇴, 퇴근. 퇴근! 나이트 투. 오늘도 당신이 마지막으로 남았다. 하, 야근. 개 같은 야근. 이제부터 뭐가 나오겠지? 아, 이제 좀 음, 여유로워졌어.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까. 서류 정리하고. 아이, 매일매일 똑같은 하루구만. 서류를 다 정리했다. 응? 왜, 왜, 왜? 눈이 피로하자. 잠시만 쉬자. 화장실. 목표! 화장실 다녀오기. 응? 정체불명의 붉은 액체가 군데군데 묻어있다. 걸레로 바닥을 닦자. 청소도구 캐비넷은 화장실 바로 옆에 있을 것이다. 여기? 대걸레를 챙겼다. 아니 근데 이펙트가 쯔꾸르 이펙트여가지고. 아, 뭐야 이거. 사라져있다. 잘못 봤겠지? 잠도 다 깼고 그냥 다시 돌아가자. 메일 보내기. 이...
저놈의 화분. 다 보냈다. 쓰레기 버리고 집에 가야지. 아, 왜 맨날 네가 야근해? 야근 좀 그만해. 응? 수당 받니? 야근 수당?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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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아, 퇴근. 집에 가야지. 응? 어, 아니야, 난 못 봤어. 똥딩딩동. 세 번째 밤. 오늘은 당신과 S 선배가 마지막으로 남았다. 어, 이번엔 같이 <laughs> 야근을 한다. 음. 아유. 오늘은 야근러가 같이 있어. 저 근데 S 선배가 어디야? 여기였나? D. 이쪽인가? U. 이씨. 선배님. 어, 선배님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요? K! 어제랑 그제 연이어서 야근했다며? 오늘 컨디션 좀 어때? 좋아요. 그래, 다행이네. 너도 이제 우리 회사 들어온 지 육 개월이나 됐는데 슬슬. 아, 잠깐만. 여보세요? 어? 지금 당장이요? 어, 예, 알겠습니다. 아이씨, 이거 어떡하지? 왜요, 왜요? 무슨 일이에요? 아, 지금 당장 일이 생겨가지고 아무래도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런데 서류 정리랑 메일 좀 부탁할 수 있을까? 그럼요, 당연하죠. 고마워, 미안하게 됐다. 내가 그럼 선배 것까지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일단 커피랑 다과는 필수야. 다음에 내 거 먼저 끝내놔야지. 그래도 일단. 음. 아, 아, 또 졸려. 아, 눈이 피로해. 아, 나도 진짜 실제로 피로해 지금. 하지만 이 정도쯤은 괜찮아. 휴식 겸 화장실 다녀오기. 아이, 의자 깜짝이야 이씨. 의자 때문에 놀랬어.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게 음, 아이 뭐야, 문이 안 열려? 어, 그래 그래. 뭐요? 누가 나한테 끼얹었어 물을. 잘못 본 거야. <laughs> 그래. 되게 냉정하네. 잘못 본 거야. 잘못 본 것이다. 메일 보내기. 잠깐만. 어, 이쪽으로 가는 게 더 빠르지. 에이, 부장님 사무실. 아유, 말 많은 김 부장. 아이고 졸려라. 아이고 빨리 퇴근하고 싶다. 음, 다 보냈어. 손목이 아프네. 아, 쓰레기 버리고 가야지 이제. 쓰레기 버리기. 아, 맨날 내가 쓰레기 버려. 내가 무슨 너 여기에 내가 일하러 왔, 응? 내가 업무 보러 왔지. 휴게실 전화기 확인하기. 쓰레기 버리러 온 사람인 줄 알아? 고장이 난 전화기인데. 받아. 여보세요? 오. 여보세요? 뭐야? 장난 전화다. 무시하고 일이나 하자. S선배 대신 메일 보내기. 아이씨, 이제 이제 아직 퇴근 못해. S선배가 이쪽에 있었나? 일단 서류. 아, 메일만 보내면 되나? 음. 뭔 메일을 그렇게 맨날 보내? 공모전에 응모하니? 남이 해줄 수 있다는 거는 서류 정리하기. 아, 정리했다. 이제 퇴근할 수 있겠다. 퇴근하기. 집 가자! 예! 아, 뭐. 집 갈 거야. 붙잡지 마, 이씨. 난 딱 받은 만큼만 일한다. 네 번째 밤. 뭔가 방금 벨소리가 되게 오늘은 당신만 마지막. 아, 맨날 야근이야, 맨날 야근이야. 넷째 날까지. 커피랑 다가, 그놈의 커피랑 다가 마시지도 않더만 보니까 지금. 어? 내가 아시모토 같았다고? 어? 뭐야?
바, 방, 방금 뭐지? 버그인가? 받은 만큼만 일한다. 아, 근데 받은 만큼 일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 어? 뭐야? 사월 이십팔일 드디어 첫 일자리를 얻었다. 생각보다 빠르게 채용이 되어서 놀랐다. 나 여기서 잘 해낼 수 있겠지? 내 글씨체지만 저런 쪽지 쓴 적 없다. 음, 흑역사군. 서류를 다 정리했다. 받은 만큼 일한 거는 내가 군대에서 제일 잘했지. 아, 머리가 아프다. 약을 찾아보자. 두통약 아마 휴게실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아이! 짜! 휴게실. 여기 냉장고 어딘쯤에 있겠지? 어, 서랍. 서랍이구나. 휴식 겸 화장실 다녀오기. 아니 대체 뭘 하길래 혼자만 맨날 남아? 무슨 뭐 하는 회사길래? 너 화장실 들어가서 그거 볼일 보고 오는 게 아니라 샤워하고 나오는 거 아니지? 물 끼얹는 소리가 나는데. 음. 목표 받은 만큼 일하기. 아, 일하면 일한 만큼 받아야지. 안 그래? 나는 일한 만큼 육 년째 못 받고 있잖아 지금. 내일 다 보냈다. 손목이 부서질 것 같다. 아, 전화 뭐, 뭐 어디야 또? 이거야? 여보세요? 아, 뭐야! 어제랑 같은 장난 전화다. 바깥에서 진짜로 물건 깨지는 소리가 났다. 확인하러 가보자. 깨진 물건이 있는지 확인, 확인돼. 저거 누구야? 야, 너 뭐야? 화장실. 알았어. 화장실 가면 있대. 귀신이 친절하네. 어. 뭐야 이건? 처음 보는 액자가 떨어져 있다. 사진은 안 들어있다. 쓰레기통에 버렸다. 내 쓰레기통 쓰레기나 버리자. 쓰레기 버리기. 아, 이제야 드디어 공용 쓰레기가 아니라 내 쓰레기를 버릴 때가 있어. 뭐야 이거? 구월 십구일. 이 망할 회사 <laughs> 야근이 왜 이렇게 잦아? 일주일 연속으로 야근하니까 미쳐버리겠다. 퇴사하고 싶지만 일단 마땅한 해결책이 없으니 버텨보자. 하, 그래, 요즘 같은 때 취직하기도 힘들지. 기껏 들어온 거 버텨. 아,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지. 쓰레기통에 버리자.
휴게실, 휴게실 쓰레기도 마저 버려야 돼. 아유, 일반 쓰레기통, 재활용 쓰레기통. 뭐? 어? 쓰레기 버리는 거 아니었나? 방금 뭐라고 떴었지? 아까 뭐라고 떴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퇴, 퇴, 퇴근하기. 퇴근함. 다섯 번째 밤. 어, S 선배. 하, 선배도 은근히 자주 하시네요. 야근. S 선배가 이쪽이지? 안녕 K. 그저께 미안했어. 오늘 컨디션 좀 어때? 완벽해요. 그래, 다행이네. 많이 힘들고 피곤하지? 오늘도 힘내자. 힘든 일 있으면 도움 요청해도 좋고. 커피와 다과 챙기기. 아, 바로 왔어. 서류 작성하기. 내가 봤을 때 메인 빌런은 화분 같아. 맨날 화분에 가로막혀. 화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서류를 다 정리했다. 귀신보다 화분이 더 무서워. 휴식 겸 화장실 다녀오기. 이거 봐봐. 굉장히 위, 위압적으로 다가오지 않아요? 웃! 하고. 아이! 왜? 선배에게 도움을 요청해보자. 음, 왜? 화장실 문이 안 열려요. 그래, 도와줄게. 너무 쉽게 열리는데? 너무 무리해서 그런 거 아니야? 하하, 감사합니다. 그럼 난 다시 내 자리로 돌아갈게. 야, 참고로 여기 보면은 당기시오라고 적혀있지? 알았지? 아, 네. 밀면 안 돼. 당기시오야. 화장실 가서 샤워하고 나와. 바닥에 쪽지가 있다. 시월 팔일. 이젠 잦은 야근에도 익숙해졌다. 키읔 키읔. 진짜 죽어야 야근이 끝나는 거 아닐까? 노동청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님? 어, 아, 야근. 아, 야근 너무 많이 하니까 이런 거야 이거. 왜 그래? 너 괜찮니?
뭐야? 너 괜찮니? 하고 그냥 다시 가버렸어. 찻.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야근이 많다. 야근 수당 안 받을걸? 어, 어, 쓰레기를 버리자. 쓰레기 버리기. 내 쓰레기통 말고. 어, 어. 선배에게 퇴근하기 전에 인사하고. 저 먼저 갈게요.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그래, 알겠어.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조심히 <laughs> 들어. 저기 선배 위에 뭐가 있는데요? 선배 머리 위에? 왜 그래? 어서 퇴근해. 선배 위에. 응? 야, 너 아까부터 왜 그래? 피곤해서 헛딱. 퇴근. 시프트로 문길까지 달려. 아, 자동 시프트라서 안 눌러도 됐어. 방금 뭔가 옆에 있었던 것 같은데 잘 못 봤어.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야근의 위험성에 대해 보고 있습니다. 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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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근이야. 육 일째. 일을 다 마치고 퇴근해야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일을 시작하기 전에 커피와 그놈의 커피와 다과. 뒤져도 커피와 다과는 꼭 챙기네. 아이고. 진짜 뒤질 것 같다. 여기 사람들 모두 사람이긴 한가? 내가 너무 나약한 건가? 다른 일자리는 계속 알아보는 중이긴 하지만 내 글씨체지만 난 저런 거 쓴 적 없다. 네 글씨체인데 네가 쓴 적 없으면은 휴식 겸 화장실, 휴식 겸 화장실. 아, 화장실. 아, 부장님 말고요. 아, 화장실. 아, 대체 화장실 안에서 뭐 하길래 소리가 저래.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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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젠 익숙하다. <laughs> 그래, 익숙하구나. 알았어. 근데 그거 익숙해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뭐 꺼져. 방해하지 말고. 일해야 돼, 나. 너랑 놀아줄 시간 없어. 아, 그래도 씨, 퇴근 야근해가지고 지금 씨, 돌아가시겠는데 너, 너까지 그러냐 자꾸.
아, 다 보냈다. 아. 쓰레기나 버리자. 이제 퇴근할 수 있다. 아이, 인정해. 알고 있잖아. 혹시 주인공 야근 지박령? 야근하다 죽은 집 회사, 야근하다 회사에서 야근하다가 죽은 지박령 아니야?
오늘은 나만 마지막으로 남았어. 커피와 다과 챙기기.
그래픽이 쯔꾸르라서 딱히 음.
커피와 다과를 챙겼어. 정리해야 될 서류야. <laughs> 서류를 다 정리했어. 개꿀. 휴식 겸 화장실 가야지. 오롤롤롤롤롤롤. 오롤롤롤. 아이, 부장님 사무실이잖아. 김 부장 개새끼.
난 화장실에서 샤워해.
다시 일하자.
아이, 신나. 니 나와 안 보이니까 방해하지 마. 나 일해야 돼.
<laughs> 오, 메일을 보내야 해.
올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올롤롤롤롤롤롤롤롤. 하하, 너무 즐겁다.
메일을 다 보냈어.
쓰레기를 버려. 아, 야, 이 화분도 같이 버리면 안 돼? 좀? 이제 퇴근할 수 있어. 아참, 가기 전에 서랍에서 뭘 꺼내자. 열쇠는 항상 내가 가지고 있다. 서랍에서 중요한 거 챙기기. 아, 여기 서랍?
상비약이 담겨있는 서랍이야. 맨 아래 칸은 잠겨있어.
맨 아래 칸을 열까? 챙겼다.
이제 퇴근해야지.
바닥에 중요한 것이 떨어져 있다. 맞아. 이걸 어떻게 까먹을 수가.
응? 뭐야? 아, K. 악덕 기업에서 일하게 돼서 여러가지 문제에 시달리다 퇴근 중 교통사고로 죽고 만다. 아, 그랬구만. 뭐야 이건? 아, 제작자님이구나. S. 왜, 뭐야? 왜 걔한테 고양... 멍멍아 야옹해봐. 야옹아 멍멍해봐. 퇴근하자. 퇴근! 퇴근! 나 퇴근하고 싶어. 야! 나 퇴근하게 해줘. 제발. 퇴근. 퇴근. 퇴근을 할 수가 없어! 어! 그래. 퇴근하겠습니다. 야근의 위험성.